안녕하세요. 신품 중고 판매 컴수리 노원구 권장군 컴퓨터 권순신입니다. 오늘은 델 노트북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이건 아이파이브이고 메모리 사 기가고 화면은 십오 인치, 에스에스디 백이십 기가 어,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. 이게 노트북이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 그렇다고 단점이라 하기에는 좀 그렇고, 일단 겉면은 요렇고 뒷면은 어, 뒷판은 이렇습니다. 뒷판은 이렇고요. 자세한 모델명은 여기 보이시고요. 포트는 그 알지비 포트 전원잭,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, 랜 케이블 이렇게 있고, 옆면에는 씨디롬 있고요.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 있고, 에스디 카드 들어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네요. 어, 근데 이 노트북이 지금은 이렇게 화면이 떴잖아요. 근데 이걸 끄고 완전히 껐습니다. 다시 키면은 이제 로고 화면 나오면서 여기까지는 잘 돼요. 잘 되는데 여기 넘어가면서부터 노트북 드라이버가 잡히고 넘어가는데 그 다음부터는 화면이 출력이 안 돼요, 이게. 그럴 때는 왜 안 되냐, 노트북 드라이버가 잡히면 출력이 안 되고, 이걸 일반 세컨 모니터 있잖아요. 일반 모니터에 끼우면 그때서야 화면이 출력돼요. 그러니까 노트북 그래픽 드라이버가 잡히면은 출력이 안 되고, 드라이버가 안 잡힌 상태에선 출력이 되고, 휴대용으로 사용 못하고 가정에서 모니터 하나 붙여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.